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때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서운 징계를 내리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한 징계를 내리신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더 엄격하게 다루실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의 크기가 클수록 그만큼 더 엄하게 다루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징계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십니다. 히브리서 백이십육 장 팔 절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으로 징계를 받으면 하나님이 아들을 대우하시듯 너희를 대우하시느니라. 징계가 없는 자는 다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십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면 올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때때로 엄하게 가르치는 것처럼 하나님도 잘못된 길을 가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즉 징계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이며 하나님의 거룩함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배신과 하나님의 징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었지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셨지만 끝내 회개하지 않자 바벨론 포로 생활이라는 강한 징계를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크셨던 만큼 그들의 배신에 대한 진노도 컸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징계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징계는 멸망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십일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나라를 멸망시키리라. 그러나 너는 완전히 멸망시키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 다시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삼. 징계의 목적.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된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징계는 결국 생명의 회복과 영적 성장을 위한 과정입니다. 사람은 징계를 받을 때 힘들지만 그것이 죄에서 돌이키고 바른 길로 가는 유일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세상은 마치 선악과처럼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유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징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이 유혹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사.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 이 원리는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적용됩니다.
잠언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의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을 겪을 때에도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과정입니다. 오. 징계가 축복인 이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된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징계는 결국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면 우리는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징계를 받으면 생명을 잃지 않고 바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 우리를 더욱 강하고 거룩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십니다. 오. 징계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징계는 단순한 분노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향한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징계를 통해 깨닫게 하십니다. 바울, 스데반 집사, 주기철 목사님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의 삶에는 고난과 핍박이 많았지만 결국 그 믿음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신앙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감사합니다.